역사는 백 년이 넘었죠. 제가 칠십인데 우리 아버지 때, 우리 할아버지 때부터 했으니까, 컸으니까 여기가. 여기 사 나오는 데 있죠?
예, 예.
거기서부터 저 끝터리까지 장이 서요. 이게 면단이 지고 솔장이 크지, 장이. 여기는 육개면 중심지라 사람이 많아요. 면치고는 솔장이 커, 장이. 오늘 장이 안 섰다고 봐야 해요. 좀 장사들이 안 왔어. 이게 비가 오니까 여기 전부 이렇게만 와 있지. 어, 아침부터 비 많이 왔어요, 여기. 이게 비 오니까 생강들 많이 안 갖고 나오지. 지금 재배를 많이 하죠. 생강 재배를, 여기가. 음, 또 비 오기 시작을. 이런 게 장이 안 서죠.
언제부터 오일장 나오셨어요?
육십 년 했어, 육십 년. 육십 년.
어디 약초는 캐오신?
하는 건
캐고 사오고.
예, 생강은 농사 먹고 좀 먹으려고 했는데 남아서 갖고 와봤어.
매번 같이 다니세요?
이제 집이 있어, 이 집이 일이 있으면 이제 안 오고 나만 오고.
아, 할아버지가 주로 나오시고요.
그렇지, 내가 이제 대, 대장. 될 때는 잘 되고, 이제 안 될 때는 안 되고, 약은, 약초는 이제 시한이 시월달, 아니, 이게 시월달이지, 동지달, 섣달 가면 잘 팔릴 때는 잘 팔리고, 오늘 또 그냥 어느 정도 나가노만. 보통 저녁 때 여기서 저기서 다섯 시 차로 집에 가. 보통
아, 다섯 시 차로? 아침에 몇 시에 나오시는데?
일곱 시. 우체부 택배, 우체부 택배. 저번 기는 저, 저것이 배달 한번 왔더만.
많이 팔았지요? 많이 팔아?
대추 팔고, 뭐 대추 팔고, 고추 팔고 그러는 거 뭐.
김장을 이 사람한테 김장을 이제 부탁하는 모양인데, 지난주에도 감초가 없어서 그냥 걱정했는데 오늘 또 감초를 안 가져왔네. 다섯 시로 가야지 뭐. 이게 송경인데. 송경 권총 차고 다니더니 오늘은 권총 안 차고 안, 안 권총 차고 다녀.
안 맞아. 아, 안 담을래. 새우젓은 했네. 새우젓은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할머니 김장 담을 거 찾으시는 거예요?
예, 김장.
김장하실 거?
예. 여기 저 새우젓이랑 그런 거 살라고.
김장은 몇 포기나 담그세요?
백오십 피기. 백오십 피기.
응. 뭘 그렇게 많이 담으세요?
막 딸들 주고, 뭐 손자들 주고 다 줘.
할머니 혼자서 김장 백오십 포기를 다 하세요?
예, 아니 다 와서 이제 같이 하지. 딸만 다섯 낳고는 아들 둘 낳지.
예. 어...
아들만 난다. 아들 난다고. 하나 사고 <laughs> 하나만 사야 저가 딴, 딴 데가 사야.
이렇게 한다더니 이놈을 가져와. 이거 똑같은 게, 근데 똑같은 게 이놈을 가져와. 그런 거 가져가.
이놈 가져가.
예, 가져가. 예, 그러면 우리 회계는 다 됐어.
예.
예, 시간이 많이 가지러 와요.
예.
이 할아버지가 여기 주인이세요?
예.
우리는 어떻게 팔으세요?
오천 원.
일 킬로에?
예.
한번 줘보셔.
가만히 있어. 겨울이 어디 있지? 어, 여기 있고.
할아버지 혼자 못 하겠는데.
아, 저기, 뭐, 김장한다고?
네, 제가 가서 잡을게.
하하하.
아이고, 그렇게 안 보내지. 자.
이 킬로그램에 얼마라고 했지?
만 원이지 뭐.
만 원?
예.
그럼 일 킬로그램에 오백 원, 오, 오천 원이에요?
야, 그렇지.
오, 비싸네.
올려놔봐. 하하, 장, 다 됐네, 다 됐어. 그러고 저러고.
할아버지 잘해.
육십 년 했어, 육십 년.
자, 여기 있습니다.
엄나무. 이건 뭐예요, 이건?
옷껍데기.
목껍데기 느림나무가 없네?
열다섯 개 가지고 와서 다 팔았어요.
에헤, 그것 좀 하나 달라 했더니.
아이고, 오늘 장사 참말로. 그러고 저러고. 그럼 저는 이만 원 받으면은
생강 많이 심었지야?
아니요.
손바닥만 심었어요, 손바닥.
먹을 만치 심었는데 많아갖고.
어, 그러면 안 돼. 나는 생강, 생강 이십 킬로그램 한 몇백 개 캐갖고, 한 마리 한 오, 오, 오만 원씩 그런가 봐.
잘 돼가지고, 잘 돼가지고 이제 안 팔려. 안 팔려.
한 마리 오만 원.
예, 오만 원 팔자고.
아유.
배추
예.
내일 모레 모레 오후
모레?
음, 오십 피기?
오십 포기.
어, 오케이.
뭐 이게 배추? 얼마씩까지 납품이지?
아, 그냥 싸게 해야지.
아, 이거 째까는 거, 째까는 거, 째까는 거, 째까는 거.
별로 안 커요.
감초 있어요?
예?
감초?
감초 한 개 남았는데, 한 개. 여기, 요거.
어쩌는데? 얼마?
오천 원.
예, 주시.
아니, 너들이 해야지.
생강은 얼마에 팔어, 지금?
저거요, 그냥 대중 없어요. 막 팔고 잡은 대로 팔려.
생강 이따 좀 사.
오천 원. 오천 원인데, 이제 사천 원도 받고, 오천 원도 받고.
예, 많이 파세요?
예, 고마워요.
예.
왜 내 이름을 써놨어? 어른이 와서 인사해야겠네, 뭐니. 나보고 인사했어, 뭐니? 인사 안 했은 게 아빠가 뭐니 와서 인사해야지. 어, 지금 호조 올렸어?
어?
호조 올려?
아니요. 늦게 사가지고 조금 전에 사왔는데 뭐.
어, 그런 게, 아직, 음, 그런 게 아직 안 올렸구만. 나는 많이 팔았어, 아빠.
안 올라다가.
응, 아빠는 많이 팔았어.
아버님 이제 철수하시는 거예요?
예?
철수하시는 거예요?
예. 비만 오락가락 사람도 안 나오고 들어갈래.
음,
이 토종생강.
생강도 토종 생강하고 수입종 따로 있어요?
예, 예, 수입종 있죠.
음,
예, 수입종, 수입종은 발이 굵고, 그 토종생강 발이 좀 달아.
예.
이게 크기가. 이게 이 생강 발이라고 그러거든요.
아, 예.
그게, 예, 수입종은 굵고,
생강 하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예, 여기가 옛날부터 봉동 생강 아주 유명하잖아요. 봉동 생강.
생강이요? 음,
지금은 이제 전국적으로 다 어디든지 다 농사짓지만, 그전 옛날에는 봉동 생강 아니면은 생강이 없는 줄 알았어요.
예. 음.
아, 해장가 봐요. 아직도 이제 터지고 하니까. 예.
와, 올까다 춘날 뭐 들어나와요?
야, 이 사람 오늘 많이 팔았어, 이 사람은.
많이 팔았어? 그래서
많이 팔았어가 뭐여? 많이 팔았어요, 그래야지.
그러지. 그 많이 팔았으면 잘했죠, 뭐.
아, 물건이 없어서 못 파네. 아이고, 참, 약간.
야, 물건 많고만 무엇이 물건이 없어.
아니요. 느릅나무 가지만 그 집이랑 그 뜨건디 열다섯 개 가져왔더니 동나버리고서는 또, 음, 느릅나무가 열다섯 개 가져왔는데 또 손님을 놓쳐버리고 또 저 뭐야, 뭐야, 감초도 지난 장에 한 개 있어서 오늘 갖고 온다는 거 그냥 또 그냥 잊어버리고 왔네.
느림나무? 느림나무가, 느림나무가, 느림나무 없지요.
그랬더니 그 한 개 있는 거 달랑 가져가 버리고 이제, 이제 손님 와도 뭐 그것이 막 손님들이 와서 가져갈 것만 없구만. 가져갈 것만 없어. 에이 참. 느릅나무하고 감초하고 희한한데.
사만 원만 주시면 돼요.
사만 원?
예. 음, 돈을 미리서 지불을 해놔가지고 오르지는 오르지 않는 가격에 그냥 파는 거예요 지금.
저기 이따 봉투 가져갔어.
뭐요, 옷이요?
옷인데 바꾸려고. 어디다 놓아, 옷.
여기 이따 그러면 갈 때 가지고 가시죠.
응.
이따 놓게.
그건 좋지요?
예, 예. 받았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laughs> 예.
예, 가세요.
네. 비늘이 저기 저기 하얀 거? 봉다리? 봉다리. 응. 이거 얼마인가?
천 원.
오백 원짜리 내야지. 오백 원짜리가 없네.
사백 원이지?
응, 사백 원.
응.
응.
하나 더 줘야지, 아니야?
아, 없으면 됐어요. 그냥 가셔.
<laughs> 요것 바꾸자.
옷 바꾸러 가시나요?
어.
제발 낙지, 꽁틀꽁틀 살아있는 제발 낙지가 한 마리 이천 원씩. 산낙지 한 마리
다른 놈하고 바꾸자.
바꿔요. 예, 예.
도끼, 도끼?
아, 요거, 요거 그때 내가 삼만 오천 원에 줬어. 사만 원짜리인데 삼만 오천 원에 줬어.
응, 그러면은,
어.
뭐 이렇게 비싼 걸 줘.
어, 비싼 거 샀지. 좋은 거 엄마 사주는 거니까 좋은 거 사준 거지.
아, 엄마 준다고 딸이 사갔구만.
요런 거, 요런 거 해, 요런 거. 누빈 거. 응. 딸이 전주에서 살거든.
아니야.
요런 거 해, 요런 거.
아, 이런 거 안 사고, 이거.
나 입은 거 같이 이런 거 줄까?
어, 어. 그런 거, 그런 거만 남자 거 다 나오고, 두어 개 써도 쓰겠네?
남자 거도 할아버지 거?
어, 할아버지 거.
사이즈는 백 줘야 돼? 뭐 줘야 돼?
백 사이즈 해야지.
예, 요거 좋은 거 있는데. 우리 아저씨도 요거 입은 거는.
그런 게 이제 그러면 가야지, 이제.
예.
<laughs>
가세요.
예.
네.
시원해.
콧건조 제발 낙지가 한 마리 이천 원씩.
고기 사러 가야지. 고기 사러 가야지. 여기, 옆들.
제발 낙지 한 마리.
그런 거 얇게 썰어서. 이거, 할아버지가 이거 좋아해.
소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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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소양. 다 시켜놨지?
세 개. 네, 시켜놨어요. 싸게 드렸어.
고마워요.
여기다 딱 걸어놓을게.
예.
다녀오셔.
예. 저거 가지고 가야지. 아까 황색이 산 거.
한 마리 이천 원에 이천 원입니다.
가져갈게요.
수고하시게.
예, 이거 물 얼마나 잡아야 좋아?
아, 예.
제발 낙지,
우리 할아버지하고 하나씩 갖자.
할아버지하고. <laughs> 예, 고마워요.
낙지가 판매합니다.
하나 주세요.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아, 받아.
드셔요. 괜찮아요.
받아.
오늘 온 거니까 괜찮아요.
아, 야, 목말, 목말라겠어.
고맙습니다.
이천 원입니다.
이걸 사네. 예.
산낙지 한 마리에 이천 원씩의 살아있는 제발
많이 팔으셔.
가세요. 예.
낙지가.
아이고, 비 맞아, 비 맞아, <laughs> 비 맞아.
제발 낙지 한 마리에 이천 원입니다. 낚시가
당신 좋아하는 거 족발,
제발 낙지 꽁초꽁초 살아있는 제발 낙지가 한 마리 이천 원,
양, 소양 이렇게 샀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한 마리 이천 원입니다. 영양 많고 맛도 좋은 속도 없는 제발 낙지 한 마리 이천
아들 하나 줘.
아, 아들 하나 줬어.
원씩으로 판매합니다.
어, 줬어?
<laughs>
받아왔습니다, 저도.
살아있는 제발 낙지입니다.
비 왔네 또.
또 왔어. 아, 걱정 없어.
이거는.
뭐야. 저녁, 저녁 한 벌 샀어?
아, 그러니까 나무 없어서 못 하는
오만 원, 오만 원 줬어?
있던지.
그냥 이따가 다섯 시, 여기서, 여기서 다섯 시 차로 그냥 가야지.
아, 무조건 다섯 시까지 계실 거예요?
음.
비가 이렇게 오는데.
이제 이왕, 이제 이왕에 왔친 게, 이왕에 왔친 게, 비가 개야 또 저기다 실어다 놓은, 음.
거기까지 가는 차가 다섯 시에 있어요. 우리 집 있는 데까지 가기 가는.
열두 시 차 있고, 이제 우리 동네로 가는 님이 열두 시 차 있고, 그러고서 이제 다섯 시 차요. 그런 게 이제 천상 이렇게 왔친 게, 비가 개야 이걸 또 이제 구름마다 실어, 실어 가야 하는데, 이따 이제 개면은 실다가 저기다 넣고,
아이고, 안 거구나. 너무. 없네, 횡게 어디 있어요?
예?
횡게.
한 개?
응.
한 개 여기.
손자가 땀 났어서 이거 넣고 대추 넣고 닭 넣고 과주려고.
예.
이 손자 지난번에 한번 세 번은 해먹여야 되거든요.
예.
그러면 세 번 해먹이면은 이게 좋대요. 이게 나도 말만 듣고 이렇게. 이게 횡게야.
할머니 장사하세요, 지금?
감남장사예요. 비 오는데 오셨어. 좀 쉬시지.
아이, 오늘 경장이 살았어.
왜?
아, 경장이 살았다고요.
많이 팔았다고?
예?
어, 잘하셨네. 근데 내 아기 나이 잡순 게 많이 하지마 이제.
아주 멋있어.
<laughs> 그게 건강만 하시면 괜찮지. 대추 넣고 마늘 넣고 또 삼 넣고 이렇게 해서 삶아 먹이려고. 할머니가 거둬야지 우리 새끼 누가 거두냐. 내 손자가 일곱이나 돼요.
아,
그래갖고는 그 손자가 유득이 삶아놨어. 그래서 또 해주려고.
이 나무는 어디서 다 갖고 오셨어요?
나무요? 우리가 농사 짓죠. 묘목장.
아, 묘목장.
예, 예, 묘목장 해요.
아, 여기가 할머니 집 놔두시는 곳이에요?
예.
보관하시는 곳이에요?
<laughs> 여기서 고맙게 여기다 놓으라고 해서 우리 고맙죠.
음. 그럼 오 일 만에 한 번씩 찾으러 오시는 거예요?
오 일 만에 한 번 더 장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놔둬요?
나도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괜찮아, 나도.
비북면서 화사면으로 시집 왔지.
중매 결혼하셨어요?
<laughs> 예.
중매계론
그럼 몇 살에 시집 오신 거예요?
<laughs> 그때는 이제 어려서 왔어요.
그때가 몇 살이셨어요?
열일곱 살!
<laughs>
나는 스무 살이고.
칠십 년 됐나 육십 년 됐나 결혼한 지가. 아휴, 너무 오래 살아서 탈이요.
아유, 무슨 말씀. 결혼하고 이사 안 가시고 계속 한 곳에서 사셨어요?
예.
어.
집만 새로 짓고 그랬지요.
불나서, 불나서 태워버리고 또 짓고 또 짓고 또 짓고 몇 번.
옛날에는 이 길도 없었겠어요?
아, 지는 있었지. 차가 안 다녀서 저기 지는 있어.
<laughs> 차가 안 댕겼지요.
아,
그게. 걸어 댕겼어요, 부산장.
어, 걸어 다니셨어요?
예, 걸어서 다녔어요, 장에. 애기 없고. <laughs> 아이, 그때 옛말이네.
옛날에 장에 가실 때 걸어가시면 얼마나 걸렸어요?
예, 그러면 아침에 그냥 힘들어 죽겠지. 그때 뭐 한 시간도 더 걸렸죠. 두, 두 시간, 두 시간 걸렸지.
한 시간이 뭐야. 아야, 여하튼 그러고 들고, 응? 고산장에 가려면 이제.
그걸, 그거 삼십 년가 이십 년가.